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오늘은 이월 칠일 수요일 로중입니다. 야훼께서 나를 엄하게 벌하시지만 나를 죽음에 넘기지는 않으신다. 시편 백십팔 편 십팔 절. 거기에는 삼십팔 년 동안 병을 앓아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침상을 들고 가라. 그러자 그는 즉시 건강해져 그의 침상을 들고 갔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오 절, 팔 절, 구 절. 우리의 미래가 되는 주님 붙드는 하루 보내세요. 샬롬 하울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가르침의 본문은 요한복음의 베데스다 사건을 배경으로 하는 말씀입니다. 베데스다는 은혜의 집이라는 뜻이에요. 벳이 집이고 에스다가 이제 은혜일 텐데, 은혜가 있는 집, 왜 거기는 은혜가 있는 집이었을까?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움직일 때 첫 번째로 들어가는 한 사람은 무슨 병이든 치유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은혜의 집이에요. 와, 정말 대단한 곳이죠. 근데 잘 생각해보면 한 명만 고쳐준다는 거예요. 그게 은혜의 집일 수 있을까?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이들에게 골고루 미칠 수 있어야 되는데 한 사람에게만 베풀어 주시는 거다? 그게 진짜 은혜일까? 그리고 오늘 말씀에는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삼십팔 년 동안 병에 낫기 위해 베데스다에 갔지만 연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갖고 고침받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끊임없는 희망 고문을 받고 있는 거죠. 나도 저 은혜가 받고 싶다 하고 베데스다를 사모하고 있는데 들어갈 방법이 없어서 좌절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좌절은 못 들어가서가 아니라 그런 베데스다이기 때문이어야만 합니다. 한 명만 고쳐주는 은혜, 그런 은혜가 어디 있습니까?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오늘날 교회들에서 행해지는 소위 간증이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됐어요. 자기가 받은 은혜를 막 사람들 앞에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도 그 사람처럼 똑같은 은혜를 받으며 살까? 그렇지 않죠. 자기의 지극히 사적이고 개인적인 경험입니다. 그 간증을 듣는 사람들은 아, 나도 저 사람처럼 저런 은혜 좀 받고 싶다 할 텐데 현실에서 간증하는 사람들처럼 사라지지 못하는 그런 복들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간증하는 사람들의 복받은 것처럼 보이는 그런 삶은 그냥 꿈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특정한 한 사람에게 집중되지 않습니다. 만인에게 보편적으로, 보편적으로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받아들이면 하나님이 은혜와 복락을 허락해 주신다고 믿는데 거기에 차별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베데스다에서 고통받고 있을 때 예수님은 그에게 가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침상을 들고 가라. 베데스다라고 하는 허황된 꿈에서 벗어나 하나님과 일 대일로 직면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우리 서로님들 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사 장. 베드로와 요한이 사람들에게 설교하고 있을 때 사제들과 성전 수의대장과 사두가이파 사람들이 그 자리에 나타났다. 그들은 두 사도가 사람들을 가르치며 예수께서 부활하신 사실을 들어 죽은 사람들이 다시 살아난다고 선전하는 데 격분하여 그들을 붙잡았다. 그러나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감옥에 넣어 다음 날까지 가두어 두었다. 그런데 그 설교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고 그 수요는 장정만도 오천 명가량이나 되었다. 그 이튿날 유다 지도자들과 원로들과 율법학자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다. 그 자리에는 대사제 안나스를 비롯하여 가야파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그 밖에 대사제 가문에 속한 여러 사람들이 있었다. 그들은 두 사도를 앞에 세워놓고 당신들은 무슨 권한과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하였소? 하고 물었다. 그때 성령으로 가득 찬 베드로는 이렇게 대답하였다. 백성의 지도자들과 원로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우리가 불구자에게 착한 일을 한 사실과 그가 어떻게 낫게 되었는가 하는 경위에 관해서 신문을 하는데 불구자였던 저 사람이 성한 몸으로 여러분 앞에 서게 된 것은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힘입어 된 것입니다. 그분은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만 하느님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분입니다. 여러분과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은 이것을 아셔야 합니다. 이 예수는 집 짓는 사람들, 곧 여러분에게 버림을 받았지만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신 분입니다. 이분에게 힘입지 않고는 아무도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사람에게 주신 이름 가운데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이름은 이 이름밖에는 없습니다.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본래 배운 것이 없는 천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다. 그리고 두 사도가 예수를 따라다니던 사람이라는 것도 알게 되었다. 그러나 전에 불구자였던 사람이 성한 몸으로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을 보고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의회에 나가게 한 다음 자기네끼리 대책을 의논하였다. 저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저 사람들이 놀라운 기적을 나타냈다는 사실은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이면 다 아는 터이고 우리도 또한 그것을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이 일이 사람들에게 더 퍼져나가서는 안 되겠으니 다시는 아무에게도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그들에게 단단히 경고해 둡시다. 그리고 두 사도를 다시 불러들여 예수의 이름으로는 절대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명령하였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그들에게 우리가 하느님의 말씀보다 당신들의 말을 듣는 것이 하느님 보시기에 옳은 일이겠는지 한번 판단해 보시오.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들은 백성들이 그 기적을 보고 모두 하느님을 찬양하고 있었기 때문에 두 사도를 처벌할 도리가 없어 다시 한번 경고하고 나서 놓아주었다. 이 기적으로 몸이 성해진 사람은 마흔 살이 넘은 사람이었다. 풀려나온 두 사도는 동료들에게 가서 대사제들과 원로들이 한 말을 그대로 전해주었다. 동료들은 그 말을 듣고 일제히 큰 소리로 하느님께 기도드렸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주님, 주께서는 우리의 조상이며 주님의 종인 다윗의 입을 빌려 성령의 힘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찌하여 이방인들이 떠들어대고 뭇 백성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주님을 거슬러 그의 그리스도를 거슬러 세상의 왕들이 들고 일어나고 군주들이 함께 작당하였다. 과연 헤롯 본디오 빌라도는 이 도성에서 이방인들과 이스라엘 백성과 작당하여 주께서 기름 부어 그리스도로 삼으신 주님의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렀습니다. 이리하여 주님의 권능과 뜻으로 미리 정해두신 일들을 모두 이루었습니다. 주님, 지금 그들의 위협을 받고 있는 우리를 살피시고 주님의 이 종들로 하여금 조금도 굴하지 않고 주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권능의 손을 펴시어 주님의 거룩하신 종 예수의 이름으로 병이 낫고 표징과 기적이 나타나게 하여 주십시오.
그들이 기도를 다 마치자 모여있던 곳이 흔들리고 사람들은 모두 성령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하게 되었다. 그 많은 신도들이 다 한마음 한뜻이 되어 아무도 자기 소유를 자기 것이라 하지 않고 모든 것을 공동으로 사용하였다. 사도들은 놀라운 기적을 나타내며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였고 신도들은 모두 하느님의 크신 축복을 받았다. 그들 가운데 가난한 사람은 하나도 없었다. 땅이나 집을 가진 사람들이 그것을 팔아서 그 돈을 사도들 앞에 가져다 놓고 저마다 쓸 만큼 나누어 받았기 때문이다. 키프로스 태생의 레위 사람으로 사도들에게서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인 바르나바라고 불리는 요셉도 자기 밭을 팔아 그 돈을 사도들 앞에 가져다 바쳤다. 아멘.